안녕하세요. 용산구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 영양사입니다. 오늘은 우리 함께 구월 신메뉴인 소보로 영양덮밥을 만들어봐요. 오늘의 주인공인 소보로 영양덮밥에는 어떤 비밀이 숨어 있는지 알아볼까요? 주재료인 달걀에는 우리의 뼈 성장을 도와주는 비타민 D와 면역력을 높여주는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답니다. 계량이 어렵다면 여기를 참고해서 계량해보세요. 올바른 계량법을 숙지한다면 요리가 훨씬 쉽고 빨라진답니다. 요리 전에 미리 알아두면 유용하겠지요? 그럼 이제부터 소보로 영양덮밥을 만들어 볼까요? 오늘 요리는 쉽고 간편하게 만들 수 있어요. 재료를 먼저 소개할게요. 주재료는 밥과 통깨예요. 따뜻한 밥을 준비해주세요. 부재료는 달걀과 우유, 그리고 소금과 식용유를 계량해서 준비해주세요. 쇠고기와 설탕, 간장, 참기름도 알맞게 계량해서 준비해주세요. 부재료 이 다시 일 단계와 헷갈리지 않도록 조심 또 조심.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해볼까요? 가장 먼저 다신 쇠고기는 핏물을 제거하고 쇠고기 양념을 넣어 밑간합니다. 핏물은 꼭 제거해주세요. 다음엔 달걀물 만들기. 달걀에 우유와 소금을 넣어 고루 풀어줍니다. 고루 풀어지면 체에 걸러 부드러운 달걀물을 만들어주세요. 이제 달걀물을 익혀볼까요? 기름을 두른 팬에 만들어둔 달걀물을 부어 익혀줍니다. 살짝 익기 시작하면 젓가락으로 휘저어 보슬보슬 소보로를 만들어주세요. 젓가락 네 개로 휘저으면 훨씬 빠르게 만들 수 있어요. 모두 익어 완성된 소보로는 접시에 담고 넓게 펼쳐서 식혀주세요. 그래야 수분이 생기지 않는답니다. 수분이 생기면 눅눅해질 수 있어요. 명심하세요. 처음에 밑간해준 쇠고기는 센 불에서 빠르게 볶아주세요. 센 불에 빠르게 볶아야 육즙이 빠지지 않는답니다. 쇠고기도 소보로처럼 접시에 넓게 펼쳐 식혀주세요. 따뜻한 밥에 통깨와 볶은 쇠고기, 그리고 달걀 소보로를 조금 넣어 비벼줍니다. 골고루 비빈 후 밥공기에 눌러 담아 예쁘고 동그란 모양을 내주고 남은 볶은 쇠고기와 달걀 소보로를 위에 얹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예쁘고 먹음직스러운 소보로 영양덮밥 완성! 완성은 팔백칠십 그램 정도 됩니다. 삼, 사인분 기준이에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 모두 소보로 영양덮밥으로 맛도 건강도 모두 챙기세요. 맛있게 먹고 시월에 또 만나요. 안녕.